돼요.
아까가 상령이 술 잘랐어.
음.
술랑 혼나지?
난 모르겠는데.
왜냐면 속상한다 술만 먹어. 혼자 일을 다 다니고 이거 하다 또 방송도 다 해야지.
많아 우리.
응? 뭐 몰라 나가가 마마마 해봐.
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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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
망망
망, 망, 망.
망
망.
망. 나도 이건 나도 개구리야.
개구리라고?
도 없는데.
나
그치.
아빠 무슨 소리예요?
아까 그 은진이
개구리 소리. 개굴, 개굴, 개굴.
개구리가 왜 깨글 깨글 간 거야?
할머니 집 가봐라. 그냥 한 9시부터
개구리니까 개굴, 개굴하지.
에이, 아빠는 구멍 하려는데.
들어오더라.
아니야, 쟤네 하루 종일 할 거야, 저렇게.
아빠 나도 보세요.
공부하는 거야.
나도 보자.
상렬 남한테는 참 잘해.
나도 보자.
나한테도 막 인사하고 얼마나 잘하는데. 응. 근데 자기 엄마한테만 그러지. 진짜
이지, 이지, 이지.
말지도 않잖아.
<laughs>
영인데 그러면 막 할머니 말지도 않잖아.
아이, 지지지지지지. 아유, 지지지지지. 어휴, 엄청 쏘네.
아, 안 받아도 꼭 주고 오라고? 옥수수 물 잘 주네?
어?
옥수수 물 잘 주네, 우리 애기.
이러면 더 커지겠지?
응?
이러면 더 커지겠지?
맞아. 하윤이가 그렇게 물 주니까 더 클 거야.
아빠 이러다 고맙다고 할지도 몰라.
맞아. 옥수수가 우리 하윤이한테 고마워 할 거야.
그래.
어때?
다 되면 아이 고마워 잘 지내라.
시원해?
그거 뭐지? 토하는 소리 들리더라.
응. 그냥 그 물말게 나온대. 이렇게 뭐 안 돼. 응. 가서 그래갖고 집에서만 이런 거지. 그러니까 그저거는 거야 그게 못 사.
집이 편해, 항상.
어, <laughs> 집 저거니까.
응. 맞아.
<laughs>
응? 말랑말랑 이거 좀 먹지 말라.
응.
아, 미나리 너무 맛있는데?
이렇게 맛있게 또 이러는 되고.
응.
<laughs>
뭐, 그러면 안 되지.
그거 저끼리 저기 저 태어나서 지금 또 줄려 먹고 하다가 한 번도 오늘 열심히 그지도.
음. 단단히 미나리 먹어? 쌈 한번 싸줄까? 요걸로?
내가 먹고.
맛있어.
이거 뭐 남의 준 거야?
응.
언니 많이 드세요.
빵이야. 응.
나 많이 못 먹어.
응, 먹어.
먹어.
나도 그래, 나도.
응.
이것도 봐, 그래.
여기 앉아서 먹어. 엄마가 두 밥 먹어.
저도 딱딱해.
여기 여기 앉아.
응. 진짜 맛있네.
응?
김치도 있고.